왜 마스크 안 벗으세요? 벗으면 안 되지. 왜 아니야? 나도 유튜브 시작할 거야.
뭐 해야 돼요?
하는
저 유튜브 할 거예요. 여러분 인사하세요.
이거 이제 이제 켰 이제 켰는데요?
인사하세요, 여러분.
할 줄 알아요? 영상 편집?
어, 할 줄 알아.
와우!
은설이 인사해.
나 슬기 언니가 약속했어. 나 유튜브 하면 편, 나 구두라도 약속은 약속이야.
하나 조금 더 일로 가. 어.
아 이슬이 자꾸 더블돼요.
너무 깨까란 거 아니야? 이게?
모르겠나요? 좋아요. 너 향수 원래
우와.
어, 잠깐만요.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
Oh my god, oh my god.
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어, 이거 냄새가 다르네? 네, 다 달라요. 아, 가, 가져오세요. 지우 하나 골랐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
아 하얀색이야 나. 나도 이건데? 네, 조금 하는데 있네. 이름 안 써있는데? 뭐 발랐는데 내가. 음, 모르겠는데. 뭐 이래요, 여러분. 유튜브 주인님입니다. 아, 머리끈인데? 그럼요.
유튜브 주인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?
저 표정 찌릿찌릿해. 갑니다. 물 좀 마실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무슨 손톱에 하는 아, 그래?
아니 아니야. 이거 향수예요. 어, 향수 오일.
오일이래.
향수 오일, 향수 오일.
나 오일인 나 오일이라 그래가지고 나는 여러분 보세요. 아, 어. 뭐야? 어떻게 바꿔야 돼?
카메라, 카메라 안 돼요?
어떻게 바꿔야 돼?
끄고 셀카 모드로.
네. 같은 박씨다. 박씨. This is perfume perfume oil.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? 어떻게? 이렇게. 이렇게 해야지.
해야죠. 그래야 글씨가 보이지. 아니, 근데 반대로 해야죠. 글씨가 보이지.
이렇게?
아니 아니 아니요. 아니 근데 보통은 언니 화질 깨질까봐 뒤를 돌려놓은 다음에 저 거울로 확인을 하면서 뒤 후방 카메라로 찍는 게 맞지 않아?
아니 아니 근데
보통?
그냥 해요.
근데 이건 영어야.
저렇게 셀카로 찍어.
이렇게 한, 한글로 써 있어.
근데 우리 완전 뷰티 유튜버가 아니잖아.
아니 뷰티가 아니더라도 화질 때문에
And then last.
아 그래요?
보통 후방으로 찍어. 돌려놓고.
아 진짜요?
그래서 앵글 여기서 확인한 다음에 가가지고 찍잖아.
아 진짜요?
뭐 무엇이야?
실핀 있는 줄 모르고 그냥 뜯었다가
넘버 나인?
넘버 9이랑 4는 제가 가졌고요.
근데 여기 실핀 자꾸 아파요.
나머지 세 개 다 가지세요.
선생님 아파요.
이거 좋다. 이거 어디 거야?
난 이게 이게 뭐야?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?
이거
이게 뭐야? 왜?
메종 루이마르가 이름이야?
아이들 이 머리죠.
네,
이거
여기 제목?
브랜드.
양쪽 다른 게 원래 레드벨벳.
아니 아니 지금 아 황주 가위바위보 하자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뭐? 스모슬개미 똥구멍멍 아니지?
짱나게 하지 마.
딱 단판.
어, 나 준비됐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아니요.
근데 지호 차.
V자로. 아, 나 핸드폰 찾고 있었잖아.
Oh my god.
뭐야?
Hey, sorry.
아.
앞자리가 바뀌니.
쏘리.
저 오늘 모닝에서 방촌 727에서 여러분 이거를 좀 시켰어요.
괜찮아? 먹어 가져. 어, 우와 감사합니다.
아 여기 거기다 우리가 갔던데.
어 그니까.
우리 쿠폰 있는데.
나도 있어.
아이고.
거기 우리들 불러서 써놨는데.
아 진짜?
응. 내가 별도 그려줬다고 거기다가.
아 왜 요즘에 하리보 이거 하얀 거 알아?
아 그래 나.
양모찌? 나 하얀.
난 초록색이 제일 좋은데 초록색 진짜
우리
나
나
진짜.
하얀색이 제일 좋아.
우리 집에 나 그래 나 하나 갖고 왔는데 합칠걸.
어 그거 커피 한 잔 나올까? 똑같이.
그 거기 몇 개 있어? 나 오늘 여섯 개 채웠어. 아 여덟 개.
마지막 세 개 빼고 채웠으니까.
다음에 갈 때 두 개 먹을 수 있겠다.
어, 이응에 있어. 우리들을 불렀어요.
오케이. 그냥 마셔라.
이거 맛있다.
마시고 버려. 그만큼.
이거 비타민 너무 맛있다.
내가 마셔야지. 이렇게 주면 안 돼?
이거 좀 줄까?
왜 빼? 아 이러고 어떻게 다녀?
어, 얼음 녹았어.
왜?
아 지금 살 수 있어.
지금 다닐 수 있어.
아니 왜 못 다녀?
아니야. 왜?
다닐 수 있어.
자기들 머리 아니라 가지고 그냥.
나 내 머리 해도 다닐 수 있는데?
네, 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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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아 언니들이 이렇게 열심히 성심성의껏 점심 점심 시간에 투자해서
맞아. 아니 조금만 조금만 좁혀줘요. 이러고 다니면 카메라고 조명이고 다 치고 다녀. 큰일 나는 거야. 그러다가 내가 내 월급보다 비싼 장비 망가뜨리면 어떡해.
그러면 옆으로 말. 이렇게 해주면 안 돼? 17부 1-1 안 간다 그랬어.
어 진짜요?
잠자리에서 일어나는 거 안 안 한대.
맞아.
이걸 다른 걸로 바꾸는지 아니면 그냥 아예 없애는 건지. 모르-
아 나는 정수리가 이게 뭐가 얇아가지고 정수리가 잘 없어.
세워줄까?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
일어나서 계단 앞에서 찍어내는 거 아니야?
그럼 나 여기가 비어 보여.
씬을 지금 잠옷으로 간다는 거예요?
근데 그게 완전 잠옷 느낌은 아니니까 그래서 그거 좁게 입힌 거야.
아니 채워요.
아, 그거 연결로 안 가고 그냥 잠옷차 느낌으로? 원래 원래 연결 맞죠?
아 원래 연결인데
어떻게 이따가 너무 슬플 것 같아.
저 이거 대본 볼 때마다 울어요.
저 나가 있을게요.
안 돼요.
저 대본 볼 때마다 울어요 이거.
눈물 눈물 흘릴 것 같으니까 나가 있을게요.
너무 슬퍼.
나는 난 보고 싶어. 실제로. 실제로 그 부분 보고 싶어.
근데 상상이 가지 않아요? 어떻게 할지.
진짜 우, 눈 그냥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머니의 된장국.
네.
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
싫다고 하셨어. 그래서 짬뽕 드셨어. 뭐야 왜 양쪽 다르게 가는 거야?
이 컨셉이야.
저 앞, 일로 앞머리 앞머리는
이거 덤덤 아니야? 덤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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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덤.
맞아요, 맞아요.
덤덤덤덤 덤덤.
화장부터.
더블 샷 아이스 하나? 아이스 아이스.
아니 여기 일단 번호부터 적을게요.
아, sorry. Double shot.
아 기다리세요.
Double shot.
황제 한 번만 일어나줘. 한 번만 일어나줘. 아, 내 거 여기 떨어졌어. 나 머리 되게 길다.
So cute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오늘 많이 찍었어. <laughs> 인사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아 보기만 했어. 그래. 뜯을 엄두를 안 맞아, 나 뜯을 어떻게 뜯지 이상해.
안녕하세요.
저 어제 2시에 잤나?
늦게 잤네.
나도 2시
응.
어, 근데 나도 2시, 2시 넘어졌어.
넘어서 자는 것 같은데?
뭐야?
씻고, 씻고 나서 뭐 하고 뭐, 보니까 2시던데.
저희 12시에 도착해서 2시간 동안 씻고 뭐하고.
2시던데. 아, 똥 쌌어. 똥 싸고.
해야지.
나보고 한숨 쉬었니?
지영이 드라이는 내가 해줄래.
우리 은설이 하고 싶은 거 다. 아, thank you. 슬기 언니 하고 싶은 거 다 해요.
지금 시간.
돌고 있어요?
어.
어.
아, 야스!
굉장히 어려운 머리일 것 같지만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난 지금 머리 바꿨어. 머리? 귀엽고 편, 편한 머리예요. 편한 머리? 네. 귀엽고 편해야 돼요. 귀엽.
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굉장히 어려운 머리긴 하지만 도전을
되게 괜찮아. 괜찮아.
안 되지 않아요?
괜찮아. 상관없어. 우리 베이비 양치 되게 오래 하네.
그니까요, 이거 헐겁어. 아니, 양치 왜, 아니, 왜 이렇게 오래 해?
화장실에 누구 있는지 것도 아니고. 감사합니다. 아니.